괜찮아괜찮아자 괜찮아. 괜찮아. 자. 뭐하자. 뭐할게. 멀리서 상대해. 멀리서. 멀리서. 소리 안들리지 멀리서 하면은 소리 안들리겠지 뭐. 애들 이 근데 끝없이 나오는구나 뭐. 뭐야? 어, 안 좋을 것 자, 이상찬, 콧바람님 와서 오세요. 예, 익숙해져야 될것 같아. 만약 그렇다면... 어, 저 누워있는데? 아, <목소리> 자, 자, 또, 또 뭐라고, 뭐라고 한다지? <목소리> 자, 싸, 싸, 싸. 이렇게 던져봐 재장전을 하루 종일 야요 어. 괜찮아, 괜찮아. 자, 진정진정하고. 저 목소리에 현혹될 필요 없어. 목소리에 현혹될 필요 없어. 나는 머리를 맞추는, 머리 사냥꾼. 흥? 넌 뭐야? 아이고. 이야호. 아! 아 죽는 목 죽는 목소리도 착승다. <laughs> 야 너희들. 너네 진짜 그것도 능력이야. 어떻게 죽는, 뭐, 죽는 그 소리도 짜증나니? 뭘, 뭘 먹고, 그, 자랑스럽게 해지 <laughs> 예, 맞습니다. 야 지금 여기 온 목적도 잊어버리고 있어. 합체 생각나가지고 음, 내 목적은 저기 이쪽이 아니야. 이쪽에 있죠. 이쪽. 뭐야? 저저 저 표시 따라가면 되는데? 아 왔던 길 다시 가야 되는구나. 가죠. 아, 잠깐. 가기 전에. 어... 저것도 저기고요. 저것도 저기고요. 이것도 저기고요. 뭐야? And yet it's missing s o m e t h I think some Bullymong, sir, might do the trick if you could bring me some. The harvest fur, <목소리> to harvest Bullymong, sir, you'll need t rid it from their hides with your bare hands. Just weaken a Bullymong with gunfire, then finish him off with fisticuffs. I <목소리> don't <목소리> think <목소리> so! 너희들이 나를 <목소리> 죽이려고 해도 멀리서 죽여주겠으나 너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길 거의 뭐 어떻게 하라고? 총을 쏴서 약하게 맞는 다음, 근접 공격으로 죽이면 된다고. 근접 공격, 이거 자, 근접 공격으로 어디가 머리야? 근데 얘네들은 근접 공격으로 죽으라고? 머리가 어디야? 뒤돌고도더 들어가 있었구나? 아이고, 다 죽이면 안 되는데? 오케이, 아! 쟤를 근접 공격으로 죽이라고? 얘네들을? 이걸 네명이나 이렇게 근접 공격으로 죽여야 돼? 영어님 어서오세요 야 덤벼 아이고 아이 모르고 헤어스 맞췄다 얘네 는4마마잠만 한마리도 못 죽였잖아? 아오케오오케오오케오 <목소리> <목소리> 음. 음. 오스레 브레이플 야 너한테 갖다 줄게 너한테. 자 너한테 갖다 줄게. 야 근데 다시 나갔다 오면은 저거 리젠 돼있을려나? 두개더 얻어야 되는데? 뭐야. 아 여기도 있군요. 여기 있네. 자, <목소리> 거의 죽기 전 쪽까지. 오, 오, 야, 동거 동거 동 야, 야 이장난아야이장난아야 무슨 베이모스야? 에너지 내가, 내, 나 살고 봐야겠다 뭐야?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자 거기다 죽여놓고 오케이 됐다

아이고 뭐야 어어 바꿔 바꿔 청아리 필요성 나가나 자자자자자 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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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왜 이렇게 못 맞추겠지 맞아 맞으면은 파워가 좋긴 한데 이상하게 못 맞추겠어 어 뭐야 먹었던거는 다시 안나오죠 저장이리아 한번 이춰볼 한번 아, 이거 볼까이약맛지않 이거 하지않 이거 왜요추 이거 어려운지알어려운지알탄이라무산탄 이거 야런거야 너무 산탄이야. 이게 보통은 이제 어썰트 라이브라도 직선으로 나가니까, 근데 이건 지금 맘대로 나가니까, 어, 뭘까? 네? 야 이럴 때야. 평소에 필요 없는, 그렇지. 이제 <목소리> 그래 봐. 너 이, 바로 앞에 있는데도 접산력 떨어지네? 예, 근데, 발당, 소모하는, 그, 그게 확실히 줄어들긴 줄어든다 그, 총알 수가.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서 막 쏘고 있는데? 오호 깼었어. 오 잠깐만, 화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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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영. 오. 아니 저기 없어. 아니 불이 죽어가지고.